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그 임팩트를 잘하려면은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어떤 거냐면 어드레스를 하실 때 우리가 옆에서 보면은 어드레스 하게 되면은 대부분 다 이 프로 조금 이건 뭐 프로들마다 좀 다르기는 하지만 간격을 얘기할 때 대부분 다 헤드랑 자꾸 몸을 간격을 얘기하는 프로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위험한 접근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포괄적이거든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키가 엄청나게 큰 사람인데 몇 센치의 간격을 둬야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더 가깝게 서야 될 수 있고, 키가 작은 사람이고 저처럼 뚱뚱한 사람이면은 더 멀리 쓸 수 있는 뭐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헤드 끝이랑 내 몸의 간격으로 얘기하기는 조금 모호해요. 그래서 어떤 간격을 얘기하고 싶냐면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에 최대한 이 그립 끝이랑 내 배꼽 요 간격은 뭐 주먹 2개 반, 3개 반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기는 하지만 예전에 한번 회원님한테 말씀드렸을 거예요. 처음 어드레스 얘기할 때 이 채 끝이랑 이거 두고 나서 샤프트랑 지면이랑 수평해서 그냥 내리게 되면 이 클럽에 맞는 기울기랑 이 간격이 나온다. 근데 이게 클럽마다 조금 조금씩 변화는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너무 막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다 구분을 지으시려고 그러면 굉장히 좀 어려우니까 그냥 느낌상 내가 이렇게 섰으면 그냥 이게 조금 멀든 가깝든 여기가 일단 그 기준을 세워버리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기준을 세운다라고 해서 내가 임팩트 순간에는 이 기준에 맞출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고 클럽 헤드가 지나가고 손이 지나가야 될 가장 큰 다운스윙 때의 핵심 포인트는 그립 끝이랑 배꼽 안에 요 안에만 무조건 손이 들어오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하이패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솔직히 약간 다운스윙이 덮어 들어오거나 약간 뭐 좀 얼리 익스텐션이 조금 생기거나 뭐 팔이 먼저 빠르거나 뭐 이래도 실제로 공이 맞아가는 데는 방금 전처럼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를 캐치를 못하는 거는 말 그대로 진짜 제일 빠른 구간이니까. 제일 빠른 구간이니까 내가 몸의 느낌이 잘 안 와요. 내가 진짜 붙이는 것 같은데도 잘 공이 이상한 데로 가고 뭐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가 무조건 뭐라 그래야 될까? 여기가 무조건 다 된다고 해갖고 공도 사실 막 엄청나게 잘 가는 건 아닌데 우리는 확률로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여기와 여기 간격 사이에서만 다운스윙도 손이 그냥 딱 들어오게 되면은 임팩트에 대해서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회원님이 이쪽으로 잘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takeaway 때 손목도 돌리지 말아야 되고 들어갔으면 다운스윙 때 드랍 잘 시켜줘야 되고, 요 두 가지가 이 하이패스 구간에 잘 들어올 수 있게 할 수 있는 전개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원님이 약간 스윙을 할 때 조금 돌렸어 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이미 지나간 구간이니까 아, 다운 내릴 때 드랍하고 바짝 붙여줘야지, 요거만 조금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뭐 컨디션이 좋든 안 좋든 뭐 어떤 상황이 생기든 안 생기든 임팩트 순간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립 끝이랑 배꼽 사이의 간격에만 헤드가 무조건 손이 지나갈 수 있도록, 거기만 무조건 그냥 간격 설정이 내가 뭐 필드 나가서 좀 멀게 서도 조금 가깝게 쓰든 뭐든 그건 상관없이 그 어드레스 셋업에서 무조건 밑으로, 무조건 밑으로, 무조건 벗어나면 안 되고 그 라인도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음.
무조건 이 안으로.
아,
멀리서도 여기가 일단 1차 기준이 되면 여기 안에만 들어오면 되는 거야.
음.
여기나 여기 밖은 안 돼. 그렇게 돼버리면은 회원님이 뭐 제가 그냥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덮어 들어온다 하더라도 붙여서 들어오면 공이 이렇게 들어와요.
음.
저 지금 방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쳤거든요. 그러니 결국에는 임팩트 순간에서 가장 중요한, 즉 스윙에서의 가장 중요한 이 범위는 여기, 여기 허벅지랑 허벅지 사이, 그리고 그립 끝이랑 배꼽의 사이.
음.
그럼 딱 중축되는 게 여기잖아. 그럼 여기 딱 여기거든. 여기서 그냥 내가 섰던 그 기준선에서 안에, 무조건 안에만 들어오게끔 계속 연습을 하세요. 그럼 뭐 측면 거울이 있으시면은 모양 안 잡아도 좋으니까 올라가서 붙이고, 올라가서 붙이고, 올라가서 붙이고. 근데 요거가 이제 어찌 보면은 잘 붙여 들어오기는 하지만 내 이 신체 부위 중에서 가장 큰 면적을 가지고 있는 이 코어가 실제로 왼쪽으로 턴이 되지 않은 상태면은 가끔은 걸리는 경우도 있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트 그 하이패스 구간까지 잘 들어오게 하기 위한 백스윙 때와 다운스윙 때의 전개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takeaway 때 손목 돌리지 마라. 그리고 다운스윙 때 드랍 잘 해라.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라운드를 빨리 돌려줘라. 그렇게 되면 하이패스 들어오는 구간이 훨씬 더 용이하게 만들어진다. 그럼 그 결과는 공은 앞으로 잘 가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요거 잘 만들기 위함이에요.
음.
그러니까는 조금 느낌이 백스윙 때, 그러니까 이제는 백스윙 때 어떻게 해야지 이런 느낌은 필요가 없는 거지. 백스윙 때 솔직히 일로 돌려서 일로만 잘 떨어지면 공은 잘 맞아가는 거고, 일로 가서 일로만 잘 들어오면 공은 잘 맞아가는 거니까, 백스윙이 불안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우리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얘기.
음. 음.
그러니까 필드 가시던 연습을 하시던 백스윙에 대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셔도 된다.
음.
다만 백스윙 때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 돌리는 거.
음.
요거 하나만 조심하시면 되고, 뭐 컨디션에 따라서, 근데 회원님은 어차피 큰 근육을 잘 쓰시는 분이니까 뭐 백스윙 때 뭐 가동 범위가 적게 나온다든지 뭐 코일링이 적게 나온 이런 경우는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으니까 그냥 몸을 쓰는 건 그대로 가돼.
그리고 손목 동작만 조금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막 주위에서 많이 듣잖아요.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 많이 듣는 게 그런 거거든요. 내가 여기가 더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가 다운스윙 임팩트 구간의 골프스윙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 외적인 걸 자꾸 신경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를 느낌을 찾고 싶어도 못 찾지. 계속 여기 꽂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형님은 이제 거기 그 단계는 넘어갔으니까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만 훨씬 더 집중하시면 돼요.
음, 음,
그게 지금처럼 공이 일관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가장 핵심이에요.
음.
여기가 잭팟이야. <laughs> 여기로 무조건 가요.
거기서 느낌 찾기가 빨라요.
제일 빨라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느낌을 찾으려 그러면 정형화 시켜야 돼요. 계속 눈으로 확인하면서 스톱. 그렇지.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지. 완전히 공간이 없어야 돼, 지금.
음.
이런 식으로. 이런 공간이 없어야 지금 보면 클럽 페이스를 뭘 조작을 안 해도 그냥 이 라인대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응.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해봐도 돼요. 쭉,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